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팔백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Ezra Praises God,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하다라는 제목으로 에스라 이십칠 절, 칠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가 이제 글을 쓰고 있죠. 글을 쓰고 있다가 중간에 에, 자신이 기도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기도를 기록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주관적인 거죠. 그 주관적인 개인의 생각과 감정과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을 본인 스스로 기록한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그만큼 하나님께 감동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기도 내용은 굉장히 짧지만 이보다 더 많은 기도를 했겠죠, 에스라는. 그 중에서 요약해서 기록을 정리했을 것입니다. 이 성경에 보면 기도가 간간히 적혀 있어요. 시편은 거의 기도죠. 찬송과 기도. 하나님에 대한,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의 그런 은밀한 그런 대화, 사람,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감추어진 그런 소통, 이런 것들이 성경의 중간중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아, 그런 신앙의 선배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굉장히 귀한 것입니다. 그 마음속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정말 이러한 기도 내용이, 음, 우리의 기도가 되길 원하고 매일매일 이런 기도와 찬송이 우리 입에서 흘러나오길 원합니다. 그렇지 않을 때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에스라가 그 아타적스의 그런 은혜, 은혜로운 그런 선포, 어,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나서 얼마나 가슴이 북받쳐 올랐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Praise be to Yahweh, the God of our ancestors, who has put it into the heart of king to bring honor to the house of Yahweh in Jerusalem in this way, and who has extended his good favor to me before the king and his advisors and all the king's powerful officials. 조상의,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가 찬송받을지라. 여호와께 찬송할지라. 네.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할지라.
그것을 왕의 마음속에 넣으신 하나님이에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to bring 이하죠. 이런 방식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집을, 집의 영광, 명예를 가져오게 하신 것을, 가져오게 하실 것을 왕의 마음속에 넣어주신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라. 그리고 그의 선한 은혜를 왕 앞에서, 그리고 그의 어, 자문관들, 신하들, 그리고 그 온 왕의 그런 능력 있는 그런 신하들, 왕과 왕의 관료들, 그 다음에 좀 유명한 그런 장군들 앞에서 그분의 은혜를, 선하신 은혜를 넓혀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지라. Because the hand of Yahweh my God was on me, I took courage and gathered leaders from Israel to go up with me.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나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내가 용기를 내서 이 이스라엘로부터 그, 그 지도자들을 모아서 나와 함께 갈 수 있도록 이스라, 이스라엘로부터 온 이, 어, 이, 그런 그 장로들, 지도자들을 나와 함께 올라가게 에, 모, 내가 어, 모을 수 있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나에게 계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에스라입니다. 에스라에게만 은혜가 있었을까요? 다른 사람에게도 그리고 여러분과 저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다만 그 은혜를 모르는 경우가 많고 알면서도 감사하지 않는 경우도 많고요. 네. 여러분과 저는 어떤 경우인지 늘 우리 자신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러한 영광의 찬송이 우리 마음속에서 흘러나오는 하루가 되시길 원합니다. 아멘.